11월 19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올립니다. 찬송가 490장입니다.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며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아멘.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잠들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 믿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네, 오늘은 예레미야 47장입니다. 예레미야 47장 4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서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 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오랜 세월 괴롭혀온 아주 아주 강한 원수입니다. 또 블레셋은 좀 야비한, 이스라엘 민족들이 타작을 할 때면 또 습격, 기습 공격을 해서 그 타작을 다 빼앗아가는 그런 아주 좀 비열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사시대에는 삼손을 묶어서 죽이려고 했고, 또 사울 시대에는 군대를 총동원해 공격했고, 다윗 시대에는 골리앗을 앞세워서 이스라엘을 모욕했습니다. 역사 전반에 걸쳐 끊임없이 침략과 약탈을 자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볼 때마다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들의 공격은 반복적이고 그들을 괴롭힘은 아주 지속적이며 아주 그들의 적개심은 뿌리가 아주 깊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결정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뿌리까지 끊어버리리라. 그들을 도왔던 두로와 시돈, 블레셋 뒤에 있던 그들의 배후 세력까지, 그들의 힘이 되었던 모든 도움망까지 하나님이 완전히 차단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악을 일시적으로 잠재우시지 않고 그 뿌리까지 잘라내십니다. 그 뿌리가 어디냐? 두로와 시돈인데 그 배후에 숨어있는 세력까지도 끊어버리시겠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삶에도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보다 보이지 않는 뿌리가 더 깊을 때가 있습니다. 반복되는 죄의 습관이 그렇습니다. 깊은 상처, 그 다음에 오래된 두려움, 끊임없이 잡아끄는 죄의 유혹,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영적 고통, 하나님을 믿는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역사란 그 뿌리를 완전히 잘라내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은 항상 두려웠어요. 두로와 시돈은 경제적, 군사적 도움을 주는 나라였는데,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세 나라 모두 한순간에 무너지는 존재입니다. 악은 강해 보이지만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만일 믿는 우리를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보시고 반드시 무너뜨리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일관적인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억울함을, 그들의 두려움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블레셋이 아무리 반복적으로 공격해도 하나님은 하루도 그들의 악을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도움을 끊고 뿌리를 뽑고 흔적을 지우십니다. 하나님은 백성을 괴롭히는 악을 오래 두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공의의 칼날로 칼을 들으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괴롭게 하는 죄의 뿌리도 악의 뿌리도 모두 완전히 뽑아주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 47장 4절을 통해 하나님이 악의 뿌리를 완전히 끊으시는 분임을 다시 고백합니다. 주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잠시 두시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은 두로와 시돈까지 블레셋의 뿌리까지 완전히 뽑아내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오랜 시간 괴롭히던 문제들, 해결되지 않는 상처들, 반복되는 시험과 유혹의 뿌리까지 하나님의 손으로 끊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아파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그들의 육신 위에 치료의 손을 얹으시고 밤마다 눈물로 기도한 자리 위에 하늘의 평안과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세상 속에 숨어있는 악한 영향력, 블레셋과 같은 유혹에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세대로 자라나 주님의 뜻과 사명을 이루는 자녀로 세워 주옵소서. 악은 오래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승리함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뿌리까지 끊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게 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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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전 이제 많이 좋아졌는데 목소리가 잠겨가지고 목소리 좀 풀어주는 좀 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